계엄 선포 이틀 전부터 군 일각에선 국회 장악 준비 작업이 은밀히 진행되고 있었습니다. 쿠데타 수뇌부들은 삼십 분 만에 국회를 장악하고 단숨에 서울을 손에 쥐겠다는 계획을 모의했던 걸로 보입니다. 조이명 기자입니다.
오후 여덟 시 육군 특수부대 칠공칠 특임단 대원들에게 발송된 메시지. 북한 관련 상황이 심각하니 당장 헬기로 출동할 준비를 하란 지시입니다. 카트리지, 즉 실탄 탄창을 챙기란 명령과 함께 국방부 장관의 특별당부라는 식의 말도 덧붙입니다. 북한 도발에 맞서고 대테러 임무를 수행하던 우리나라 최정예 특수대원인 이들은 세 시간 뒤 본회의를 해산시키고 주요 인사들을 체포하란 명령을 받고 여의도에 투입됐습니다. 출동 준비는 이미 이틀 전부터 비밀리에 진행됐습니다. 지난 이일부터 해당 부대엔 비상대기 명령이 떨어졌고 예정된 훈련도 전부 취소됐습니다. 밤 열 시 삼십 분 대통령의 계엄 선포와 동시에 계획 누설을 막고 대원들이 정확한 상황을 파악하지 못하도록 투입 장병들의 휴대전화를 회수해갔습니다. 십 분 뒤엔 김용현 국방부 장관이 전군 지휘관 회의를 소집하고 비상경계 및 대비태세 강화를 지시했습니다. 대대장급 이상 전 지휘관은 비상대기에 들어갔고 국방부 모든 직원도 출근 명령을 받았습니다. 오후 열한 시엔 합참 벙커에 박안수 육군 참모총장을 사령관으로 하는 계엄사령부가 설치되고 곧바로 정치활동과 언론, 출판의 자유를 제한하는 계엄 일 호 포고령을 발표합니다. 그리고 칠공칠 특임단이 국회 본청에 투입됨과 동시에 서울 강서구에 있던 일 공수 특전여단도 여의도로 파견되고 경기도 이천의 삼 공수 여단도 북상해 서울의 길목인 과천을 틀어막는다는 등 부대별 임무가 하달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. 불과 삼십 분 사이 이뤄진 전격적인 군사행동, 변명의 여지 없이 치밀한 사전 모의하에 시행된 친위 쿠데타였습니다. 하지만 계엄 수뇌부는 시민들의 격렬한 저항과 국회의 빠른 대응은 미처 예측하지 못했습니다. 엠비씨 뉴스 조이명입니다.